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은 일어서고 있고, 중국은 지금 규제에 대한 공포, 또 이제 알리바바 지금 상폐에 대한 이슈, 지금 큰일 났네요. <laughs> 지금 중국 빅테크주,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뭐 별로다라고 계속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빅테크 알리바바 지금 찰리 멍거 등등해서 지금 추천하신 분들이 여럿 있어요. 그래서 너무 싸고 이거는 뭐 반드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중국 빅테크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공부론인데 이게 어떻게 가겠습니까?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전기차 배터리 이런 것들은 좀 다르죠. 지금 사회 패러다임이 이미 바뀌는 거고, 지금 이 폭염에 대한 이슈, 또 물난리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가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친환경 쪽은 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동두천 38도, 포천 37도, 우리나라도 이제 40도 넘어가고 이제 50도 나오지 않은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송다가 무더위 식힐까? 그래서 수도권 지역 35도, 일요일 중구로 폭염특보는 해제될 듯. 엄청 지금 덥죠. 그래서 막 육수가 막 흘러내리고 굉장히 지금 힘든데, 앞으로 지금 고온다습 공기도 유입되면서 지금 밤에 더 끈적거릴 수도. 야, 지금 우리나라는 그래도 에어컨 없는 가정 거의 없죠. 지금 방이 하나, 거실이 하나, 지금 두 대씩 있는 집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영국 같은 나라, 지금 해가 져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지금 가정 보급률이 5%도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끈적끈적한데 영국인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고 에어컨 없이 지금 굉장히 불쾌지수가 높아지는 거죠. 앞으로가 큰일이다. 정말 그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하냐. 그래서 지금 요즘에 공문 잘 안 내려오던데, 지금 정부에서도 반바지, 샌들 이거 지금 복장 간소화 얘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과거에 지금 뭐 DJ DOC 노래도 있었고, 지금 이렇게 더운데 끈적끈적하게 이거 바지 입으면 남성분들 아실 테지만 이거 입고 출근하면은 그냥 땀이 쩔어가지고 이게 지금 떡 져가지고 이게 불쾌가지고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여성들은 지금 뭐 미니스커트를 입든 뭐 원피스를 입든 아무런 규제가 없죠. 그래서 복장부터 이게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우리가 지금 일을 하러 회사에 가는 것이지, 지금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기업에서도 국가에서도 이 반바지, 노타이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다가 지금 지침을 내려줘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이슈, 그리고 이제 조금 있다가는 지금 또 이제 추워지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도 보니까 뭐 땔감 지금 마련하고 지금 앞으로 얼어 죽을지도 모르고, 지금 또 라트비아가 한방 제대로 먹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루블화 결제를 안 했다라고 해서 공급 중단, 가스관을 잠가버렸어요. 그래서 잠그는 것 자체가 살인행위죠. 그래서 야, 지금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원전에 대한 부분들 아니면은 이거를 지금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정치가 불안정한데, 지금 원전, 반도체, 배터리 이런 기술에 대한 부분들을 잡지 못하면은 결국은 지금 어마어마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굉장히 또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마사지 받다가 유레카, 연대 중퇴생 1,000억 벌어들인 비결. 야, 지금 제목이 잘 빠졌네요. 연대 중퇴생이 창업을 한 APR. 그렇죠. 연대 졸업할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돈을 잘 버는 기업을 창업을 했다라고 하면은 연 2,500억 뷰티 패션 토탈 기업. 야, 지금 이런 청년들이 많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34살밖에 안 되는데 집에서도 전에 피부관리. 20만원대 미용기기는 중국 내 한국 화장품 몰락을 막아내는 비밀병기가 됐다. 그래서 메디큐브. 그래서 야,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뭐 성형의 이제 1인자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그래서 연대 경영학과를 또 중퇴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연대 경영학과 정도면은 지금 뭐 어디를 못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참 이거는 잘 키운 자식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창업을 해가지고 지금 또 태연이, 또 이제 너비 또 이제 나와 있는데, 널디, 그래서 지금 FNF 패션 브랜드 MLB에 의해서 지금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상품들이 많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마사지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이제 규제 샌드박스 걷어치우고 이런 것들로 해서 국위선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 지금 달러를 벌어오는 이제 중소기업, 대기업, 지금 이런 데들이 애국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런 지금 신사업, 참신한 걸로 일자리도 만들고 돈도 벌어들이는 사례가 많이 나와줘야 된다. 이런 포인트고요. 그러면서 지금 셀트리온 제약, 그래서 치매 치료제 출시를 하죠, 이제. 그래서 2300억 시장 정조준. 그래서 일단은 국내만 현재는 하는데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FDA 승인도 받으러 간다. 그래서 이제 고령층에 대한 부분들 지금 계속 안내드리는데 지금 이게 어느 정도냐. 지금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의사하고 간호사하고 같이 이제 일을 하는 시대가 온다. 그래서 야, 지금 뭐 공부 열심히 경쟁해가지고 의대 안 들어가도 간호사가 의사 역할도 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큰일 났죠. 그리고 지금 뭐 학교를 뭐 7살 때 보내는지 8살 때 보내는지 이런 이슈가 있는데, 좌우지간 고령화에 대한 이슈는 너무 더 커요. 그래서 편의성 높인 패치형 들고 도네페질 시장 공략 속도를 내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내일이죠, 내일. 예, 내일 출시를 하고 편의성을 앞서 2,300억. 그래서 야, 지금 이 정도면은 주가 좀 화끈하게 좀 올라줘야 되는 거 아니냐. 치매 시장인데. 예, 좀 이제 답답하죠, 시장 조성 자체가. 또 이제 지금 건보 심의위원회 심평원 등재를 결정했다. 지금 이제 고덱스도 이제 부활하면 좋겠죠. 그렇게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급여 등재됨에 따라 공략의 속도를 낼 방침이다. 그래서 붙이는 약이다라는 점에서 이게 뭐 파스같이 생긴 거죠. 그래서 지금 들어가고, 그동안은 지금 이제 어려워서 경구용으로만 했는데 깜빡깜빡 하는데 이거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순응도를 개선 편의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가장 많이 쓰이는 성분이다. 그래서 앞으로 2,300억, 알츠하이머 국내만 8.6%, 앞으로 3,600억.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장 1위는 지금 에자이, 아리셉트다. 요게 지금 1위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 정당 1,900원 정도, 또 이제 4,000원 정도. 그래서 지금 23mg에 그래서 공동으로 개발을 해서 지금 3상 결과도 잘 나왔고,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매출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노바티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천여 연도에 10%, 좀 두 번째는 50%, 5년 만에 90%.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많이 지금 팔리지 않을까라는 치매 시장인데, 그래서 글로벌로다가 기대감을 아주 모으고 있다. 지금 이런 포인트죠. 예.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기대감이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가구당 132만원, 러시아 가스관 잠그자 독일 가스료 폭탄 인상, 가스 가격 상승분 소비자 전가, 파산위기 에너지 기업의 숨통. 그래서 지금 노르트 스트림 1, 2는 지금 뭐 열지도 못하고, 그래서 지금 잠가 버렸어요. 그래서 앞으로 에너지 위기, 또 이제 러시아 또 모집하고 있던데, 지금 경력 필요 없고 총알바지할 사람 또 모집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또 이제 들어갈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야, 지금 이제 러시아에 대한 이슈가 너무나도 지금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에너지 대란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지금 이걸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민주당 내에서도 200만원 미만 소득자 윤투표 많다. 빈자에 뭐 부끄럽다. 근데 지금 이재명 팬덤은 잘 못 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박용진 의원이 올라설 수 있을지. 그래서 지금 이제 붙었는데, 사법 리스크, 또 이제 윤석열 정부는 벌써 지지율 20%대. 이게 지금 실화냐. 그래서 여전히 지금 정치권 경쟁, 지금 민생보다는 정치권 경쟁이 치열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